와, 너네 최근 밖에 나가봤냐? 요즘 날씨가 미친 것 같아. 뭐만 하면 삼십 도를 그냥 넘기더라. 진짜 집에서 게임만 해야 하나? 막막하네 진짜. 뭐 어차피 나갈 데 없지만. 에... 그래서 어차피 날도 덥겠다. 칠월엔 장마도 오잖아. 이제 나갈 일도 없으니까 집에서 게임이나 하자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냐? 칠월 신작 중에서도 형이 기대하는 작품 요걸 볼까 하는데, 형이 또 한때 스타 좀 했잖냐? 알티에스도 좀 나오고 하더라고. 이게 신작 라인업이 나쁘지 않아. 또 롤과 옵치 개발자들의 신작, 요렇게 세 가지 주제 준비했으니까 시간 없다. 바로 가자잉. 퍼스트 디센던트, 데스티니 가디언즈, 워프레임 이런 게임들 장르를 뭐라고 불러? 깝치는 말로 loot shooter라고 하잖아. 형이 이 게임 이십이 년 시월 만에 해봤거든? 그때 해봤을 때 느낀 점이 재밌긴 했어. 일단 비주얼이 이뻐. 스텔라 블레이드도 그렇고 버디도 그렇고 애들이 피하지 않으니까 게임할 맛이 나. 막 캐릭터 이쁜 거 봐봐. 사귀고 싶다 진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게다가 여캐만 이뻐? 남캐도 잘생겼어. 비주얼은 무조건 합격이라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게임성이 어떠냐 이거잖아. 음... 형이 마지막에 했을 땐 워프레임을 너무 따라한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 지형지물 이용 액션도 약했고 파밍이나 쏘는 맛은 좀 있었는데 스토리나 반복 퀘스트, 아 이게 너무 지루하더라고. 게다가 최적화도 문제가 많아서 형 컴퓨터로도 살짝 무거웠어. 근데 형이 한 뒤로 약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났잖아. 아무튼 기대 많이 하고 있으니 잘만 나와줬으면 좋겠네. 근데 왜 출시하자마자 복합적이냐? 뭔 일 있냐? 명조로 맞고만 있을 수는 없다. 원신 회사의 신작 젠레스 존 제로. 장르는 액션 roguelite 알피지. 배경은 뉴 에리두라고 약간 현대와 사이버펑크의 사이랄까? 흔하디 흔한 아포칼립스 있잖냐. 여기가 인류의 보루니 뭐니 대충 괴물이나 잡으면 된다는 거지 뭐. 근데 캐릭터들 보니까 오 얄루. 그래, 이게 서브컬처고 이게 캐릭터지. 어디 원신 like처럼 만들 게 아니라 할 거면 제대로. 이? 뭔 말인지 알잖아. 그래픽은 정말 말할 것도 없고 전투도 역동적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화려하긴 한데 씨비티 때 평 들어보니까 조작감이 아쉽다는 평이 있더라. 그 점만 고쳐서 나온다면 그래픽 아트도 괜찮겠다. 한국어 더빙도 있겠다. 이미 원신이랑 붕괴 시리즈로 노하우 좀 쌓았잖아. 기대가 안 될 수가 없겠지. 형은 이미 사전 예약해놨으니까 못합하면서 기다릴 테니 시간 좀 빨리 갔으면 좋겠네. 총괴물 생존 오픈 월드 아포칼립스, 그리고 무려 공짜인 멀티 갓겜 원스 휴먼. 만약 내가 생존도 하고 싶은데 건설이나 레이드도 하고 싶다, 그럼 진짜 이 게임 무조건 해봐. 배경 설정이나 스토리 이게 나쁘지 않거든. 스타더스트라고 외계 물질이 퍼져서 세상이 망했어. 근데 이 물질 얘가 인간 무생물 할 거 없이 그냥 싹 다 기생하는 거야. 문제는 이런 괴물이 되잖아? 그럼 인간한테 무조건 적대적으로 변하거든. 주인공인 우리도 감염은 됐는데 metahuman이라고 스타더스트랑 공생한다 해야 하나? 만약 괴물을 때려잡잖아? 그럼 그 스킬을 쓸 수 있게 돼. 자, 그럼 우리가 할 건 뭐야? 친구들 불러서 얘네 다 때려잡으면 되겠지. 게임이 전체적으로 그래픽도 나쁘지 않고 쏘는 맛도 나쁘지 않아. 베타 기준 파밍하는 재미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네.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번역이나 편의성이 아쉬워. 게다가 오픈 월드 멀티게임이라 그런지 최적화도 좀 잡아야 할 것 같고, 만약 오픈 때 이런 문제점을 다 잡고 나왔다? 바로 친구들 꼬시러 가야지. 아, 친구 없어? 그럼 혼자 예매 떨고 있어봐. 혹시 모르지. 원스 휴먼에서 인싸가 될지.
자, 비도 오고 덥고 습하고 찝찝하지? 이런 날은 뭐 하기 좋아? 공포게임 하기 좋은 날 아니겠냐. 개발사 이름부터 히토리인 게임. 개발사 이름에서 눈치챘겠지만 이거 놀랍게도 일 인 개발 게임이거든. 일단 그래픽부터 보면 상당히 현실적이야. 진짜 있는 집 같다 그래야 하나? 저 할머니도 정말 있는 것 같... 아! 아니 갑자기 왜 저러는... 아이씨 깜짝이야. 아, 진짜 개놀랐네. 자, 뭔 게임인지 감이 오지? 주인공이 하필 형사인데 사건이 생긴 유령의 집을 찾아온 거야. 근데 들어오니까 느낌이 싸하네. 형사 인생 삼십오 년, 이건 지읒됐다 싶은 거지. 그래서 살기 위해 집 조사하고 탈출도 하는 게임이야. 근데 이 게임은 신기한 시스템이 있는데 바로 플레이어 마이크지. 그걸 적이 인식을 하거든. 만약 이 게임을 하면서 개쫄았다고 숨소리 조지잖아? 그럼 유령이 거기에 반응해서 여기저기에 튀어나온다. 또 이 게임 은근히 기믹이 많아서 할 때마다 진행과 느낌이 다르다 하거든. 공포 마니아들한테 개추천. 형은 쫄보라 여기까지만. 자, 공포 한 번 했으니까 이제 아기자기한 거 하나 봐야겠지. 폴가이즈 파티 애니멀즈. 슬슬 지겹잖아. 이제 계란의 시대가 찾아왔다. 에그 파티. 자, 이 게임 딱 보면 뭐야? 폴가이즈를 계란으로 한다. 요딴 느낌 딱 들잖냐? 근데 완전 똑같냐? 그건 또 아니야. 뭐 게임 하나에 레이싱, 생존, 포인트 수집, 팀 배틀 등 네 가지 종류의 스테이지가 있거든. 게다가 기존 맵만 있냐? 당연히 no no! 에그버스 공방이라고 기존 맵 질리잖아? 그럼 내가 맵을 만들거나 남이 만든 맵도 플레이 가능해. 혼자 하는 것도 재밌겠지만 친구들이랑 하면 더 재밌겠지. 하지만 이 게임도 결국은 배틀 로얄이라 파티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하잖아. 그래서 마지막 일 등은 결국 누구라고? 어, 형이야 한잔해. 구십 년생 중에서 이거 모르는 사람 있냐? 초딩 때 학교 끝나면 꼭 문방구 앞에서 메탈 한 번씩 하고 그랬잖아. 그 추억의 게임이 돌아왔으니 메탈슬러그 각성 되시겠다. 근데 메탈슬러그 후속작 많았잖아. 돌아온 건 아니잖아. 메탈슬러그 커맨드라고 뭔 근본도 없는 카드게임 하나 있긴 했었거든. 이미 섭정한 지 오래더라고. 게다가 메탈슬러그 하면 뭐야? 당연히 런앤건 아니겠냐? 각성엔 근본 캐릭터는 물론 기존 메탈슬러그의 스킬을 넣었거든. 야, 이게 어떻게 재미가 없어. 또 메탈 슬러그잖아. 기존에 있던 슬러그들 있지? 얘네도 잘 구현해 놓은 게 오랜만에 보니 반갑더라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전체적인 그래픽을 쓰리디로 바꿨거든. 아, 이것 좀 호불호 갈리겠더라. 형도 솔직히 옛날 감성이 더 좋긴 한데 이십사 년에 맞췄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 또 글로벌 운영사가 하필 텐센트네? 얘네 운영 더럽게 못하잖아. 불안하긴 하더라. 그래도 미어도 메탈 슬러그라고 나오면 추억 삼아 한 번은 해볼까 싶다. 자, 칠월 게임 더 많긴 한데 다 소개하면 끝이 없겠더라. 그래서 이번엔 RTS 신작 좀 볼까 하거든. 먼저 스톰게이트야. 프로스트 자이언트의 신작. 여기가 어디냐? 너네 스타투 기억나지? 거기 핵심 개발자들이 블리자드 탈출하고 새로 설립한 회사거든. 여기가 모하임 형이 만든 회사. 드림헤이븐하고도 계약하면서 블리자드 퇴사자 동창회 마냥 알티에스를 개발하고 있었단 말이야. 얘도 참 몇 년 전부터 나온다 나온다 했었는데 드디어 칠월 삼십일일부터 이 주 동안 얼리 액세스가 시작된다 하더라고. 한국은 카카오랑 퍼블리셔를 맺으면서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긴 해. 자, 그럼 이게 뭔 게임인지 알아봐야겠지. 일단 스타 개발진 아니랄까 보다. 종족은 세 개로 나뉘거든. 휴먼 뱅가드, 인퍼널, 셀레스셜 아르마다 라고 하는데 그냥 테란저그 프로토스 요거랑 별 다르지 않더라고. 또 스타가 피브이피도 재밌지만 캠페인이 진국이었잖냐. 얘는 얘도 나름대로 스토리가 있고 캠페인이 있다고 하네. 또 스타크래프트 협동전처럼 삼 인 에이아이 협력전도 있다고 하니까 내가 피브이피를 잘 못해도 게임을 즐기는데 어려움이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리고 RTS 하면 진입장벽, 아 이거 무시할 수가 없잖냐. 자원 캐리야, 건물 지으랴, 유닛 뽑고 컨트롤도 해야 하고 뉴비한테는 엄청 빡세잖아. 게다가 이 게임은 워크쓰리처럼 영웅도 컨트롤해야 하는 것 같더라. 그래서 여기엔 퀵 매크로랑 에이아이 버디봇 이 둘이 건물 건설, 유닛 생산을 도와준다거든. 흔히 말하는 easy to play hard to master 인 것 같다. 일단 아무리 잘 만들어도 찍어 먹어봐야 맛을 알지 않겠냐. 뉴비 いらっしゃいませ 해야 하니까 이런 시스템을 도입한 게 아닌가 싶더라. 비엠은 안 봐도 뭐 스킨팔이나 할 거 뻔하거든. 알티에스니까 어 그래픽도 나쁘지 않고 게임도 일단은 재밌어 보이거든. 스타 좋아하던 형은 한 번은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자, 다음으로 볼 건 배틀 에이스라는 게임인데 이건 좀 특이하게도 유닛 생산과 건물 건설이라는 개념이 없거든. 심지어 종족도 없어. 대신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유닛 덱을 짜고 들어가야 하는데 예전에 노바 일사구이라고 걔랑 좀 비슷한 것 같더라. 노바가 건물도 달랑 하나에 자원도 자동 수급, 신경 써야 할 건 유닛밖에 없었거든. 배틀 에이스도 비슷하면서 좀 다른 게 일꾼이 있긴 하거든. 기지가 건설되면 자동으로 일하는데 노바랑은 다르게 일꾼이 죽을 수가 있어. 만약 그렇게 일꾼이 털리잖아? 그럼 일정 시간 후에 자동 복구가 되긴 해. 일꾼 컨트롤은 필요 없지만 없으면 자원이 안 생길 거 아니오. 신경을 써야 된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 멀티 개념이 있어서 이것도 신경 쓰기는 해야 해. 아무튼 다른 건 다 알아서 하니 유닛과 전장에만 집중하면 되는 단순한 알티에스거든. 그만큼 진입장벽도 낮고 가볍게 게임하기도 좋아 보여. 근데 단점이 너무 명확한 게 이 게임 조금만 시간이 지나잖아? 그럼 컨트롤 괴물들만 살아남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더라고. 재미는 있어 보여서 해보긴 할 건데 한국인들은 금방 보이지 않을까 싶네. 그 밖에도 엔씨에서 만드는 택탄, 이게 원래는 프로젝트 G였거든? 그게 이거야 이거. 어. 또 화성을 배경으로 한 국산 RTS 스페이스 기어즈도 개발 중이니까 RTS 장르의 부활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네. 준비돼서 롤 블로이즈 롤 개발진과 옵치 개발진이 만났다. 현재 북미 최고 기대작 슈퍼바이브. 자, 롤 오래 했던 애들은 이 아저씨 알지? 이름은 몰라도 어디서 본 사람 있잖냐? 십구 년도에 롤 디렉터 했던 아저씨인데 이 사람이 롤에서 뭘 했냐? 티에프티를 처음 소개했다 이거야. 표절 논란에 욕은 좀 먹었지만 게임 트렌드는 기가 막히게 읽은 거지. 근데 이 아저씨가 라이엇을 퇴사하고 티어리 크래프트 게임즈라는 회사를 차리거든. 여기에 롤, 발로란트, 오버워치 등 베테랑 개발진들을 다 끌어모은 거예요. 게임은 약간 롤이랑 배틀로얄을 섞은 느낌? 스팀에 있던 널리던 있지? 걔랑 좀 비슷한 느낌도 나더라고. 이게 아직 오픈은 안 했는데 벌써 오십 회 넘게 테스트를 진행했다 하거든. 근데 테스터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다 개꿀잼이라는 거요. 약간 엠에스지 한 스푼 섞어서 슈바 없는 인생이 재미가 없대. 와, 슈바 얼마나 재밌길래 그러냐. 아, 욕하는 거 아니야. 슈퍼바이브 줄여서 슈바. 오케이? 아무튼 한국은 넥슨이 서비스를 담당한다고 하니까 게임 나오면 한번 다뤄볼게. 자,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솔직히 요즘 밖에 나가기 개싫거든. 근데 개꿀잼 신작들 많이 나온다니까 역시 집이 최고이지 않나 싶네. 너네도 어디 나가서 괜히 돈 쓰지 말고 형이랑 같이 게임이나 한판 하자. 신작 나오면 찍먹해 볼 거니까 형 방송도 자주 놀러오고 같이 놀자고. 같이. 오케이? 오케이 됐대. 아유 진짜 핥으면 안 돼. 구독했어 안 했어? 핥아.